안녕하세요, 마녀공방입니다. 제가 온라인 계획을 세워서 온라인으로 수업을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하고 싶다고 하셔갖고 매주 화요일 날 오후 1시부터 3시까지는 패턴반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패턴반은 사실은 한 1시간 내로 하시면 패턴 하나를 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 2시간을 잡으면 시간이 남을 수도 있는데 1시간 정도 패턴을 그리고 나머지 시간은 여러분하고 소통을 하는 시간을 가져서 궁금한 거 있거나 뭐 기본 패턴에서 변신하는 걸 물어보시면 바꾸는 거나 패턴을 변형하는 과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패턴반은 패턴만 계속 그릴 거예요. 워낙 패턴반 원하시는 분이 많으셔가지고, 그 다음에 4시에서 6시까지는 초급반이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설문조사를 했을 때 부츠컷이 가장 많았어요. 그 다음에 7시부터 9시까지는 중급반 기준으로 해서 직장인들이 원하시는 게 많으셔가지고 그것도 설문조사를 했더니 브이넥 블라우스를 많이 원하셔서 브이넥 블라우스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패턴부터 재단, 뭐 옷 만들기까지 과정으로 해서 하나 옷 만드는데 한 달 정도 시간이 걸린다고 보고요. 유료 강의를 할 예정인데 요거를 한 달 동안 유료로 보시는 거를 하실 때 결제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결제창이 유튜브에 들어가시면, 그래서 마녀공방 채널에 들어오시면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입을 누르시면 유료 결제가 뜨는데 거기 보시면 뭐 봉투리 해서 12,000원부터 뭐 30,000원 얼마 이렇게 했는데 제일 싼 게 12,000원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10,000원에 하기로 했는데 10,000원에 딱 들어맞는 결제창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12,000원으로 했어요. 그래서 12,000원 결제를 하시면, 그래서 여기 결제창이 뜨시면 핸드폰으로도 결제가 되고 신용카드로도 결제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구글에서 뭘로 할 건지를 물어보면 거기 자기가 맞는 거에 핸드폰을 하실 거면 핸드폰, 그러면 뭐 신용카드로 하실 거면 신용카드로 하시면 결제가 됩니다. 그러면 가입이 돼서, 이게 시간이 안 맞아서 제 실시간 방송을 못 보신 분들은 다시 보기를 하셔가지고 계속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실시간 방송은 줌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 채널에 접속을 하시면 위에 커뮤니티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그 부분에 회원 전용이라고 뜰 거예요. 그러면 파란색으로 뭐 영어로 어쩌고 저쩌고 써 있는데 요걸 클릭하시면 실시간 방송을 볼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연결 프로그램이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요거를 뭐 한 번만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누르시면 요런 줌 화면이 뜨게 됩니다. 그럼 여기 위에 플레이 버튼을 한번 누르시면 계정 줌이 설치가 안 되신 분은 여기 설치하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설치를 하시고 있으신 분은 그냥 바로 하시면 됩니다. 줌이 깔렸으면 아까 마녀공방 채널로 다시 들어오셔가지고 커뮤니티에 들어가시면 다시 처음에 눌렀던 거 파란 글씨 요거를 다시 누르시면 다시 인터넷 요거 지구본처럼 생긴 거 요걸 한 번 더 누르시면 요런 창이 뜹니다. 그러면 회의 암호가 있는데 요거는 회의 암호는 커뮤니티에 같이 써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누르시고 본인 이름 쓰시고 요렇게 뜨시면 본인 얼굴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비디오를 사용해서 참가하셔도 되고 비디오를 사용하지 않고 참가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 얼굴을 보고 하실 분들은 비디오를 켜시고 나는 얼굴을 보여주고 싶지 않다 그러시면 비디오를 끄고 그냥 말소리로만 참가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하시면 접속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 하실 때 잘 모르시겠으면 제가 30분 전에 오픈을 해 놓겠습니다. 그러면 미리 들어오셔서 연습해 보시고 나중에 이제 나가실 때는 메뉴에 빨간색으로 나가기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가시면 되고 요렇게 해서 접속하셔가지고 온라인 수업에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온라인 수업 하는데 조금 어려워 보이지만은 그냥 클릭 클릭만 하시면 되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온라인 수업 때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